준비를 해왔는데 정작 무대는 5분도 안 돼서 끝나버리는구나. 그런데 예나 씨는 웬일로 집에 계시네요?
응?
아델라네 경호하러 방송국에 가신 줄 알았는데.
아, 그게 뭐 딱히 경호할 만한 일이 아니라서.
어?
그러니까 경호는 불특정 다수로부터 개인을 지키는 거잖아요.
네.
그쪽 회사에서 딱히 경호할 필요 없을 것 같다고 경호 요청을 안 했어요.
아.
아, 그렇군요. 경호가 붙는 것도 수많은 팬에게 둘러싸였을 때나 필요한 건가? 그럼 오늘 공연은...
단독 콘서트도 아니고 무대 녹화만 끝나면 차로 픽업해서 돌아오니까요.
하긴 뭐 사인회 같은 것도 아니니까요.
그렇죠.
아델라는 끝나면 회사 사람들이랑 뒤풀이 가겠죠?
첫날엔 못 쉴걸요.
어? 그래요? 끝난 기념으로 쫑파티 하는 거 아니에요?
일단 회사로 돌아와서 그날 했던 무대 다시 모니터링 해보고 커뮤니티 반응 체크하고 여러 가지로 좀 바쁠 거예요.
그렇구나. 델라는 끝나고도 고생이네.
극한 직업 연예인.
그게 연예인이지 뭐.
큰 힘에는 큰 책임이 따르는 거죠.
아니 거기서 그 발언이?
그럼 우리라도 여기서 파티 기분을 내요.
좋아. 그럼 술을 꺼낼까?
아니요.
당신한테 안 물어봤거든요.
조무륵.
파티는 당연히 알코올이지.
조무륵.
어? 생각해보니 편냥이 밥을 안 주고 나온 것 같아요. 얼른 돌아가서 밥 줘야.
에휴, 그냥 술이 싫다고 해.
아, 술이 싫은 건 아니에요.
당신의 술주정은 기억할 것입니다.
아, 그런데 왜?
술 취한 망나니가 싫어요.
그치. <laughs> 요즘 들어 이 사람 독설이 좀 심해진 것 같은 기분이 든다. 기분 탓이겠지.
그럼 뭐 한 잔, 아니 반 잔만 하면?
그래놓고 더하는 거 아니야? 입만이었다면 아주 그냥.
<laughs> 그럼 반쯤 취한 강아지가 되겠네요?
알았어. 혼자 마시면 되잖아.
반잔만 마시는 거면 괜찮지 않을까요?
아, 그래. 이야, 이 양반 웬일로 마음에 드는 소리라네. 어? <laughs> 아주 좋아.
저번에도 저랑 단둘이서 반잔만 마신다고 하셨는데. 반잔이 물탱크의 절반이었죠?
야, 물탱크. 아니, 물탱크는 아니지. 아, 내가 그렇게 많이 마셨어? 어? 야, 누가 들으면 오해하겠네.
둘이서 많이 마셔봤구나. <laughs> 그러면 오늘은 패스하고 아델라랑 다 같이 모이면 그때 마셔요.
그 정도면 인정.
아, 왜 내 곁엔 안티 알코올리스트밖에 없는 걸까?
찌찌의 손을 얹고 잘 생각해 봅시다. 아차! 무심코 속마음을 그대로 말해버렸네.
<clears throat> 나 혼자 술 마실 거니까 이제 집에 들어가시죠.
히히, 죄송!
그러면 저랑 마셔요, 언니. 선배는 보내주고.
Yes!
아하하, 좋냐? 그러면 가볼게요. 파티치고는 너무 빨리 끝난 느낌인데. 수희 씨가 워낙 눈치를 주는 바람에 그냥 자리에서 일어났다. 뭐라고 해야 할지? 술을 마시면 돌이킬 수 없어 같은 경고 메시지를 팍팍 보내서. 그래도 같이 남아준다고 하는 걸 보면 둘이 참 사이가 좋구나. 안녕히 계세요.
잘 가요.
안녕히 가세요.
예나 씨의 집을 나와서 좀 걸었다. 사실 바로 집에 돌아가도 되는데 기분이 왠지 미묘해서 공원을 한 바퀴 돌았다. 이거 참 이런 말 하긴 싫은데 좀 외롭네. 아델라와 함께 있을 땐 즐거운데 그녀와 떨어져 있으면 평소보다 더 쓸쓸하다. 아까 두 명과 함께 있을 때는 잠시 그 쓸쓸함을 잊고 있었는데 집에서 나와 혼자가 되니 다시 급격히 외로워졌다. 그냥 같이 술 마시자고 할 거랬나? 그 둘은 지금쯤 집에서 같이 술을 마시고 있을 텐데 나는 술을 같이 마실 사람이 없네. 아델라는 지금쯤 차 안에서 자고 있거나 아니면 회사에 있을 테니까.
그녀 앞에서는 괜찮다고 말했지만 역시 만나는 시간이 짧으니 좀 쓸쓸하다. 아, 궁상 그만! 이렇게 될 줄 알고 있었잖아. 이런 관계가 될 거란 걸 나도 그녀도 이미 알고 있었으니까. 머리도 이미 알고 있던 걸 찌찌로 알게 된 것뿐이야. 미드라고 할까? 단지 그것뿐이야. 집으로 돌아가자. 뚜뚜 뚜뚜 없구요. 아델라의 방문. 일단 장사 먼저 시작한 게 좋겠죠. 넘겨. 자, 뭐 들려놓을 거 있을까? 50만원. 됐어. 됐어. 아델라의 방문. 나는 집에 돌아와서 트러블 파티의 인터넷 반응을 살펴보았다. 내가 노래한 것도 아닌데 이상하게 신경 쓰여서 더 찾아보게 되네. 평소엔 전혀 안 보던 뮤직비디오 댓글도 보고 인터넷 기사와 거기 달린 댓글도 전부 읽어보았다. 그녀를 만나지 못하는 아쉬움을 이런 식으로 푸는 것 같아. 쭉 훑어보니까 미묘하네. 반응이 영 시원찮다고 해야 하나? 무관심에 가깝다고 해야 하나? 처음엔 악플 같은 게 많이 달리지 않을까 걱정했는데 막상 찾아보니 악플이 별로 없었다. 악플만 없는 게 아니고 그냥 댓글이 별로 없다. 내가 상상했던 수많은 안티나 팬덤의 반응 같은 건 찾아볼 수가 없다. 뮤직비디오 조회수는 3,000 정도. 이게 많은 건가 적은 건가? 잘 모르겠네. 대형 기획사가 아니라서 그런가? 기사도 별로 없는 것 같고 좀 아쉽네. 데뷔한 것도 어렵지만 데뷔 후에 관심을 받는 건 그보다 더 어려운 것 같다. 아, 모르겠다.
컴퓨터를 끄고 침대에 누웠다. 아델라는 아직도 회사에 있을까? 아니면 집으로 돌아갔을까? 전화하고 싶었지만 왠지 방해될 것 같아서 그냥 기다리고 있다. 딱히 말하지 않았지만 우리 둘 사이엔 암묵적인 룰이 있다. 절대 내가 먼저 전화하지 않고 그녀가 전화하길 기다린다. 회사 관계자가 나를 알게 되면 그녀가 곤란해지니까. 급한 용건이 있다면 메시지를 남기지만 이마저도 좀 조심스럽다. 이너 피스, 마음의 평화. 초조해하지 말고 기다리자. 분명 나보다 그녀가 더 힘들 테니까. 에휴, 침대에 누워서 휴대폰 게임이나 해야지. 오늘도 숙제 타임. 응? 새벽 2시에 초인종 소리가 들렸다. 내가 배달 주문을 시켰던가? 혹시 다른 사람 배달이 잘못 왔나? 나는 초인종 카메라로 문 밖을 확인했다. 어? 아델라? 이 늦은 시간에? 아니, 브금은 또 왜 이렇게 또 갑자기 심각해 시작한 지 얼마나 됐다고? <laughs> 아델라가 새벽에 갑자기 찾아왔다. 이 시간에 웬일이야? 공연은 잘 끝났어? 아델라는 대답 대신 그냥 내 품에 안겼다. 어, 아델라? 왜 그래? 무슨 일 있었어? 무슨 일이 있었는지도 말하지도 않고 아델라는 내 품에 안겨서 울기 시작했다. 몇 번을 물어봤지만 계속 울기만 해서 나도 그냥 말없이 아델라를 토닥여줬다. 자세한 사정은 모르겠지만 뭔가 일이 있었구나.
보고 싶었어.
그건 나도 그런데만. 나도.
그냥 나도 왜 우는지 모르겠어. 울 생각 없었는데 그냥 보니까 갑자기 울음이 쏟아졌어.
보니까 회사에서 뭔 일이 터진 것 같은데?
미안.
아니야, 우는 것도 예뻐. 좀 뜬금없지. <laughs> 뜬금없지만,
<laughs> 그 말 들으니 좋다.
괜찮아? 별일 없었어?
아, 응, 별일 없었어. 그냥 썼어.
하지만 표정은 거짓말을 하는 것 같네만. 아델라는 눈물을 닦았다. 다행이네. 만나자마자 울길래 무슨 일이 있는 줄 알았어.
아, 그냥 기분이 이상해서. 하루 종일 엄청 긴장해 있었는데 여기 오니까 긴장이 확 풀려서 허탈하기도 하고 우울한 것 같기도 하고 좀 그랬어.
벌써부터 연예인들이 흔히 겪는 병을 걸리는 건가? 응. 무대 봤어. 실수 없이 잘하던데?
<laughs> 그래? 난 실수 엄청 많이 한 것 같은데.
데뷔한 소감이 어때?
어, 잘 모르겠어. 아무 생각이 없어. 그냥
그냥
피곤하고 졸려.
상당히 막노동인가 본데? 그렇게 말하고 내 침대에 쓰러졌다. 자니?
음.
아이, 누가 수면제 배겼냐? <laughs> 진짜 자네. 잠이 모자랐던 건가? 얼굴 보자마자 울다가 이제 울음이 그쳤다 싶었더니 바로 잔다. 제멋대로긴 하지만 그래도 이해해. 아델라는 연예인이니까 그녀 나름의 고충이 있겠지. 나는 이불을 덮어주었다. 난 어디서 자나? 바닥에서 자야겠네. 그러고 보니 데뷔 며칠 전부터는 거의 잠을 못 잤다고 들었다. 차를 타고 이동할 때만 쪽잠을 잔다고 했었지. 바로 기절해서 뻗어버린 걸 보니 엉큼한 생각도 안 든다. 눈 페이크다 변신들아. 발음을 주의해. 남자가 그런 게 어딨어! <laughs> 봉인된 바지 속의 진이가 서서히 깨어나기 시작하는데! 내가 또 무슨 생각을. 자자. 휴대폰 게임이나 좀 하다가 자야겠다.
아니, 아침이 되었다. 아니네? 벌써 해가 중천에 떴잖아! 벌써 오후 12시? 어제 내가 바닥에서 잤으니까 고개를 돌리면 옆에 아델라가 없네. 언제 나왔냐? 혹시 내가 어제 꿈을 꿨나? 아델라가 없다. 분명히 침대 위에서 자고 있었는데 아침에 일어나니 없다. 물론 내가 일어난 시간이 아침은 아니긴 하지만. 어제 펑펑 울다 바로 기절해서 뭔가 제대로 이야기를 못했다. 오늘 일어나면 자초지종을 물어봐야지 했는데 없다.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갔거나 아니면 내가 진짜 지난밤에 외로움에 사무쳐 헛것을 봤거나. 나는 휴대폰을 열었다. 어? 음성 메시지가 와있네?
간밤에 민폐 끼쳐서 쏘리. 몰래 빠져나온 거라 다시 회사에 가봐야 해. 안녕.
이걸로 벌써 두 번째구나. 몰래 빠져나온 것도. 아, 그녀가 바로 신데렐라였군요. <laughs> 12시간에 얘라이! 내가 평소처럼 너무 늦게 일어나기도 했고. 아델라는 괜찮은 거겠지? 별일 없다고 했으니까 괜찮을 거야. 그녀의 눈물이 계속 뇌리를 떠나지 않지만 그래도 계속 지켜봐주자. 그러다 보면 분명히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있을 거야. 자, 그러면은 다시 장사를 하기 전에 문자 왔네요. 고기 먹고 싶어, 허니. 여기서 갑자기 고기가? 그럼 이번 주말에 고기 먹으러 가자. 됐어. 장사 시작! 스킵! 지금도 아무것도 안 뜨네. 아, 이거 일단 팬클럽 생길 때쯤 돼야 이거 해도 되려나 모르겠네요. 이거 장사를 오랜만에 시작하는 거라 다 까먹었어요, 지금. 일단 혹시 모르니까 세이브를 해줍시다. 행동하기. 아델라의 심정.
일주일 만에 다시 아델라를 만났다. 아델라가 오늘은 고기가 먹고 싶다고 해서 집 근처에 있는 고깃집에서 아델라와 만났다.
Oh my 고기! I love it!
어째서 고기만 영어가 아닌 거지? 그래도 오늘은 표정이 밝아 보여서 다행이다. 역시 기분이 저기압일 땐 고기 앞으로. 나는 불 위에 고기를 올렸다. 고생했으니까 고기 먹어야지. 근손실 방지도 해야 되고.
오, 방금 라임 맞춘 거야, boy?
별 생각은 없었는데 말하다 보니 그렇게 됐네.
<laughs> 뭐야?
오늘은 괜찮아 보이네. 지난번 일에 대해서 은근슬쩍 물어볼까? 선택지가 나오나? 아니죠? 선택장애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 나오지 마. 고기 몇 점을 먹은 뒤에 나는 은근슬쩍 지난번 일에 관해 물어봤다. 저기 아델라, 지난번에 밤늦게 우리 집에 찾아왔었잖아.
아, 그거. Sorry, sorry. <laughs> 그때 좀 정신이 나갔었나 봐. <laughs>
지금은 괜찮아?
고기 먹으니까 happy!
무슨 일이 있는 건 아니고?
어...
근손실 와서 슬픈 게 아니었어, 진짜로? <laughs> 뭔 소린지 모르겠다. 쏟아지던 그녀의 말이 잠시 멈췄다.
보이가 보기에 그때 me의 상태가 어땠어?
엄청나게 안 좋아 보였어. 펑펑 울었잖아.
펑펑 cry? Really? 눈물은 살짝 찔끔한 거 아니야?
내 옷이 전부 다 젖었을 정도야. 펑펑 울어서 눈물바다가 되었는데.
아, <laughs>
빨래도 두 번 했어.
부끄러운 꼴을 보였었네. 아, 대체 me가 왜 그랬지?
곰곰이 생각하더니
이유는 모르겠는데 그날 갑자기 엄청 우울했어.
회사에서 안 좋은 일이라도 있었어?
아니 뭐, 그날 공연 모니터링하고 회식하고 헤어졌어. 그런데 집에 돌아가는 길에 갑자기 엄청 허무한 기분이 드는 거야. 마음속이 텅 비어버린 느낌? 그래서 갑자기 엄청 쓸쓸한 기분이 확 올라와서 허니를 찾아온 거야. <laughs> 이상하네.
고기를 한 점 먹으면서.
데뷔하면 무지 기쁠 줄 알았는데.
기쁠 줄 알았는데?
물론 엄청 기쁘긴 해. 연습생 생활이 드디어 끝났으니까. So happy! 엄청 기쁘고 뿌듯한데
그만큼 빡세다?
이상하게 한편으론 되게 막 허무하고 그런 기분이 스물스물 올라오는 거야. 그래서 되게 기분이 이상했어.
환상이 다 깨졌나 보네.
내가 기쁜 건지 슬픈 건지 기분이 뒤죽박죽 이상해서 내 마음이 미스터리.
넌 정말 미스터리 미스터리. 반응이 예상만큼 안 나와서 그래?
아, 그거야 뭐. 데뷔하자마자 대박 날 거란 기대는 애초에 안 했지. 요즘 아이돌이 얼마나 많은데. 그런 것보다는 뭐 그냥 계속 이제 뭐 하지? 이제 어쩌지? 그런 생각이 계속 들었어.
목표를 이뤄서 그런 기분이 드는 게 아닐까?
응? 목표를 이뤄서?
어, 목표를 하나 정해두고 그것만 바라보면서 달려왔으면 그 골인 지점에 딱 도착하고 나서 갑자기 기분이 공허해지기도 하거든? 목표를 이루고 난 후에 대해선 생각을 하나도 안 했으니까.
어, 말을 들어보니 그런 것 같기도 하고. 너희는 그런 걸 어떻게 알아? 혹시 비슷한 경험을 해본 거야? 궁금하네.
책에서 봤어. 몇 달이나 몰두하던 게임에서 랭커가 되자 그런 기분이 들었다고 차마 말할 수는 없고.
잘 모르겠으니까 일단 고기나 먹어야겠어. 고기!
<laughs> 마음이 허하면 배를 채워야지.
어차피 당분간은 체중 검사도 안 할 테니까 실컷 먹을 거야.
너무 먹다가 체할라.
아, 맞다. 다음 주부터는 행사 때문에 좀 바쁠 것 같아.
어? 어디로 가는데?
일정은 잘 모르겠는데 일주일 내내 행사 뛰는 걸로 알아. 우리야 뭐 그냥 밴 타고 내리는 곳에서 공연하는 거니까 어딘지도 잘 몰라. 행사가 한 20군데 이상 잡혔다는데.
와, 그럼 되게 인기 많은 거 아니야?
아, <laughs> 인기가 많은 건 아니고 어떤 행사든 가리지 않고 다 받았다고 하더라고.
걸어다니는 중소기업.
신인일 땐 행사 가려서 받는 거 아니라고. 막 울릉도 오징어 축제 같은 것도 껴있었어.
오징어 축제라니 정말 안 가려서 받는구나. 뱃멀미는 괜찮은 거야?
어떻게든 되지 않을까? <laughs> 고기나 먹자, 고기! I love it!
솔직히 저도 살면서 거의 멀미는 잘 안 하는데 배멀미는 진짜 처음으로 해봤어요. 특히 막 파도 칠 때, 와. <laughs> 파도 칠 때 진짜 멀미 엄청 심하더라고요. 아델라는 웃으면서 고기를 집어먹었다. 다행히 저는 오액은 하지 않았습니다. 태연하게 괜찮은 척하고 있지만 왠지 모르게 나에겐 그녀의 그런 모습이 아슬아슬하게 느껴졌다. 문자 하기 있기 없기. 어? 왜 수이? 이번 주 주말 모임? 야, 언제 잡았냐? 나 무슨 모임이었죠? 팬클럽 회의? 네, 갈게요. 아, 이거 말하는 건가 보네. 귀찮게 시리. 돈 법시다. 네. 스킵! 444382. 잠깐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자, 가봅시다. 일단 세이브 잊지 말고. 행동하기, 아델라의 팬클럽. 아직까지는 메인 스토리에 돈이 안 깨지네요. 아주 다행이야.
아델라가 정식으로 데뷔한 후 주위 사람들에게도 약간의 변화가 생겼다.
에헴. 그럼 다 모였으니 시작할까요?
네. <laughs>
아휴.
결론만 말하자면 수시씨가 아델라의 비공식 팬클럽을 만들었다. 아직 멤버가 적어서 비공식이라나 뭐라나?
일단 제일 먼저 해야 할 일은 역시 팬클럽의 이름을 정하는 거죠.
아, 대학교 조별과제인가요? <laughs> 이 녀석은 뭔데 일일이 추임새를 넣고 있냐?
대충 지어, 대충.
대충 지으면 안 돼요. 제대로 지어야죠. 그룹의 이름이 트러블 파티니까 팬클럽의 이름은
트러블 메이크라고 하지 마라 진짜.
트러블 메이커?
야, 나 그냥 툭 던져봤는데 씨.
그건 이미 그룹명이 있잖아요.
요즘 활동 안 하니까 상관없는 거 아니야?
그런가?
안 돼요. 다른 거.
트러블 파티니까 그럼 난장판?
팬클럽이 난장판이 될 것 같은데.
치, 아, 그럼 네가 생각해둔 이름은 뭔데?
네? 저요?
이거 왠지 나보고 이름 지어달라고 할 것 같은데.
무난하게 러브 트러블?
러브 트러블? 트러블 트러블.
아니면 델라러브.
나머지 두 명은 안중에도 없구나.
<laughs> 사실 여기 모인 셋은 그룹을 응원한다기보다 아델라를